파이팅!
아, 이러면 저 늦게 간다고.
파티.
다 요래기님 때문이야.
라인, 라인.
한번 뛰어볼게요. 하나, 하나, 둘,
네, 라자예요.
아이고.
어!
어.
어.
우리 힐 밴.
우리 아타 없어요. 우리 아타 없어요.
저 파랄게요.
아, 우리 아타 던지네.
아!
장난입니다.
<laughs>
자, 여기니.
요래기님.
저 왜요?
<laughs>
저 삼핑이 따라할게요.
살아나왔어요. 우리 할게요. 갈게요. 하나, 뛰어볼게요.
네.
네.
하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와, 뛰자마자 개핀 거 싫어.
아나님.
어, 야.
야타 개피.
뭐야, 두 배였어, 뒤에.
안 돼. 잠깐만.
헉, 미친. 혼자 뭐야?
아.
어, 잔다. 준비. 나이스 컷.
힐 조금만.
잠깐만, 나 총알이야. 아.
어!
아.
고마워요, 아나님.
지랄을 말아라.
짤짤 녹네요.
어, 난 잡, 난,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.
우와.
아.
얘 많이 온다. 얘네 많이 들어온다, 근데. 자리 잡지도 못할 텐데 우리가 천천히.
미친놈.
어, 여러분이.
제가 째깐이들 딜러 위주로 할게요.
네.
한 번 더 뛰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이 층을 먹어서.
아나 개피 나이스.
야타 부조화예요, 야타.
아.
야타 컷!
나이스 컷.
우리 힐러 못 들어갔거든? 아, 야, 뭐야, 이거.
어, 씨발. 자리야 개피! 자리야 개피!
잠깐만, 우리 힐러 못 들어갔어.
오케이. 괜찮아요? 다 여기서 모여서.
오케이.
나이트, 나이트.
여기 라인 없...
자, 아야! 어, 나이스!
나이스 튕겨내기.
멋져! 멋져!
왜 들어오지?
아! 이 새끼.
나이스.
아, 룰룰룰.
게이드. 에?
아이드.
Let's go, let's get it!
나이트. 나이스 게리!
끼리, 코끼리. 정면으로 그냥 한번 들...
맥크리. 네.
자방 빠졌고, 왼쪽에 뭐, 왼쪽 안에 아나 있는데 아나한테 뛸게요.
어, 뒤에 피!
어이.
나이스 수면.
얘
하나, 둘, 셋.
나이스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힐 밴.
어, 저기.
초월 빠짐.
소에 빠졌습니다.
얘 다 썼네.
나이스! 아이고, 이거 다 빠졌다.
나이스.
괜찮다, 괜찮다.
우리 튈게요.
해야지.
우리가 가면 된다.
우후! 제 궁 다 썼죠?
안녕하세요.
개꿀이죠?
다 꿀이죠? 우리 한 명 잡고 가죠?
이제 우리는 남은 많은 궁이 있죠? 아, 출이 아니야. 안녕, 안녕. 우리 오른쪽으로 갈까요?
이거 뽕 팔아 가자. 이거 뽕 팔아 가자.
네.
네, 네.
땡. 냉봉파라, 오케이.
오른쪽.
쓸 때 말할게요.
아, 뽕이 없어요.
와! 준비 안녕!
뽕이 없다는 점. 물려있지 마.
어, 에, 와, 방벽 와리가 방벽.
뭐야?
아, 미친.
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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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둥!
아, 씨.
아!
개자식.
와, 오른쪽으로 들어가다 갑자기.
나이스.
들어갑시다.
둘 컷, 둘 컷!
다리야!
안 돼!
아!
어,
방벽을 줬네. 잘,
선생님 글로 가면 나 힐 안 돼.
아, 저 맥으로 바꿀까요?
여기.
아이고.
안 되는구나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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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집시다.
저도 맥으로 바꿀까요? 바꿨습니다.
마음대로 하십시오.
네. 진짜 제라를 마누라.
아, 그.
맥크리 마 앞에까지 나왔어.
아파.
어, 뭐야, 못 들어가? 어디 디바님. 왜
헐.
근데
아니?
이렇게 앞에까지 나오지?
우리 잠깐만 빠지자.
나올 수 있을까?
재정, 재정비해서 가자.
자방 빠졌어요, 자방.
재정비해서 가자.
와, 나왔다.
얼굴 보여주지 마요, 아예.
이거 라자, 라자 바꾸고 우리도 진득하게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음, 이거 윈디 힘들 것 같은데?
가요?
네.
우리 일단 자폭 있으니까 자폭 한번 밀어보고 가, 갑시다.
주방 자방 다 빠졌어요.
이거 정면으로 가요.
네.
정면 없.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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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안으로 가잡니다.
정면이야.
안녕, 아니나?
망치 조심해.
라인 개피,
나의 망치.
망치 또 있나, 없나?
라인 개피.
아,
음, 나이스.
나이스 방금.
아무것도 안 넣었어.
하냐?
간다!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 나이스!
와, 라인.
라인 개피.
맥크리 보는 중, 맥크리 보는
오른쪽에 한조?
한조 보러 갈게요.
보고 있어요.
못 나오게 막아줘요.
주세요.
원숭이는 처음이지.
나이스!
나이스.
와, 깰꿈. 개멋져.
안
아까 그
아, 뭐.
썼는데?
들어가고 확 밀고 들어가는 거 완전 웃겼는데?
자폭 다이브 오졌다.
네.
와후!
와.
아, 옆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옆으로 빠지는 멋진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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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근데 나 콜한다고 콜을 못했죠?
와, 힐량 봐.
미쳤다.
죄송.
실력 사십.